잠시 살았다는 걸. 어, 그 당시에 역시 이런 감성의 곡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특히나 이런 가사를 잘 썼던 유희열 씨의 가사예요. 그래서 어, 되게 여성스럽죠. 이별해놓고 아프지 않니? 많이 걱정돼. 예, 그는 어떠니? 예? 예, 그건 여전히 아름다운지 가사군요. 예. 예, 왔다 갔다 해요. 예. 다 희열이 작품이라. 예. 어쨌든 어, 되게 좀 그 이별 후에 찌질한 남자의 그런 어떤 감성을 터치하는 그런 노래입니다. 어, 찌질남 예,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고, 예, 또 윤종신 씨도 그 개인적으로 굉장히 그 찌질남 상당히 좋아한다고 항상 만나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예. 어, 좀 찌질해 보이긴 하는데 형이 약간 어쨌든 예. 아, 이번에 들려드릴 곡이 이제 어느새 어느덧 그 마지막 곡. 예. 그래요, 좀 아쉽죠? 어, 근데 야, 이게 바람이 막 불어오는데 어디서 생선구이, 생선 그 굽는 냄새가 계속 나가지고, 예, 노래하면서 노래에 약간 그 몰입을 좀 망치고 있네요. 예. <laughs> 생선 냄새 이렇게 막 굽는 냄새가 이렇게 계속 이 층에서 내려오는 건지 막, 예. 아무튼 아, 어수선하고 좋습니다. 아, 좀 쌀쌀하죠. 이제 또 저녁 해가 저물어 가니까요. 감기들 조심하시고요. 어, 어, 담요까지 이렇게 준비해 오셨군요. 예, 철저한 준비. 예. 어, 마지막 곡으로요. 아, 예전에 그 이천십삼 년도였던 것 같은데, 아, 나가수 그 특집으로 어, 호주 경연 갔을 때 그때 축하 공연 무대를 이제, 아, 만들어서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. 아, 그때 축하 공연하러 갔는데 또 갑자기 그 감독님께서 야, 이것도 한번 경연해보자 해가지고 아, 본의 아니게 또 일 등을 했던 곡입니다. 예, 고 김현식 씨의 내 사랑 내 곁에 들려드릴게요.